안녕하세요, 민달팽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종부세가 충분히 버틸 만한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세 부담이 다시 가파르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그 시점부터는 공시가격, 즉 예정가격이 정상화 국면으로 복귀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감이나 시장 분위기를 근거로 한 전망이 아닙니다. 등기부등본, 건축물 대장, 공동주택 가격, 개별주택 가격 데이터를 들여다보고 그걸 실거래 흐름과 시가총액 변화, 국세청 평가 방식과 맞물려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기반으로 드리는 판단입니다. 정부는 그동안 공시가격 현실화를 사실상 후퇴시켜서 완충장치를 만들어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안 급격한 금리 인상과 거래 절벽을 고려해서 세 부담을 일시적으로 낮추는 구조적 조정을 한 셈인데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완충 효과가 유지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이 다시 단계적으로 정상화로 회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세가 조금만 오르더라도 공시가격 반영률이 올라가며 종부세 과세 표준이 다시 확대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을 돌아보겠습니다. 올해 핵심 대책이었던 육이칠 대책과 구칠 대책 그리고 십일호 대책입니다. 이 세 가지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수도권 매매 전세 시장의 심리 지표가 어떻게 변했는지 차근차근 분석해 보겠습니다. 십일호 대책 직후가 사실상 마지막 영끌거래 시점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후반에도 영끌거래가 한번 터졌었고 이번 십일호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그 직후부터는 거래량이 완전히 얼어붙는 거래 빙하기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극저거래 수준이 재현된 상태죠. 이번 정책의 가장 강력한 포인트는 한 번에 규제를 세 개를 묶어버렸다는 겁니다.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 지구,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죠. 이 세 개를 서울 전역과 경기 남부 주요 지역을 싹 다 묶어버렸습니다. 여기에 엘티브이, 디에스알, 스트레스 금리까지 동시에 조여서 무주택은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유주택은 엘티브이 영 퍼센트, 최대 대출 한도는 육억, 그리고 생애 최초도 팔십에서 칠십 퍼센트 하향.
거기다가 전입 육 개월 의무, 오십 년에서 사십 년 장기 모기지 폐지됐고요. 고가주택 구간별 대출 캡은 십오억 이하 육억까지, 이십오억 이하 사억까지만, 초고가주택은 이억까지만 대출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갭 투자는 완전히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현금 없는 사람은 매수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현재는 거주 이동조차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이 정도면 개인 재산권 침해 논쟁도 나올 정도로 강력한 대출 락이 걸렸습니다. 국토부 실거래 데이터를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수준의 일일 거래량 붕괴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들어 다시 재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십 년 영끌 거래량을 이천이십오 년이 돌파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영끌의 끝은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침체기로의 진입인데요. 패턴이 반복되는 만큼 내년 흐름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계속해서 부동산 자산 비중을 낮추고 금융자산으로 이동을 시키겠다는 기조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번 십일 호 대책은 그 흐름의 세 번째 가장 강한 단계이며 결과적으로는 고가 시장은 급격한 동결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오세훈 시장도 지정 범위가 너무 넓었다, 토지거래 허가 해제를 고민 중이라고 언급할 만큼 시장 충격이 강합니다. 실질적으로 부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고가주택 보유자는 대출 없이 이사는 불가합니다. 외곽지역 노도강은 반등도 못했는데 같이 규제가 돼버렸고요. 거래 자체가 끊기면서 주택 이동이 완전 상실되고 결과적으로는 집이 있어도 이사를 못 가는 시장이 되어 영 퍼센트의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구칠 대책은 공급 중심이었지만 공급은 최소 삼 년에서 오 년까지 시차가 있다는 점을 보면 당장 시장 안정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거래를 막아놓은 상황에서는 공급 정책 효과가 더더욱 미미합니다. 가능성은 있지만 조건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과 비슷하게 극저거래에서 하락 사이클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고, 여기에 이십육 년 세제 변화가 시장의 변곡점을 결정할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 다주택 중과유예 종료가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세금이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십억 차익에서 현재는 양도세가 이억 팔천이고요. 중과가 부활될 시 양도세는 칠억 오천이 됩니다. 약 사억 칠천만 원 세금이 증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은 반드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지금 팔아서 중과를 피하던가 세금 내고 보유를 유지하던가입니다. 그러나 현재 정책으로는 매수 수요가 완전히 차단된 상태라 팔고 싶어도 못 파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많은 다주택자들이 차라리 보유세를 내고 버티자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는 이천이십오 년 가격 상승분이 이십육 년 보유세에 반영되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보유세가 급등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상향 논의 중이고 공동주택 공시가격 현실화를 육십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방향성을 유지한다면 양도세, 보유세 모두 오르는 구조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은 다주택자가 버틸 수 있는가의 싸움이 됩니다. 중과 종료 시점은 현금 부족한 다주택자가 매도 시도, 하지만 거래가 막힌 시장이면 가격 조정 가속 가능성이 커지고 연쇄적으로 급매가 시세 하락을, 시세 하락이 지표 악화를, 이런 흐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서울 고가주택의 구매층은 아래 두 그룹입니다. 스타트업 엑시트 자산가와 미국 주식 또는 코인 부자, 영 리치라고도 하죠. 따라서 미국 증시가 꺾이거나 코인 시장이 추가 하락한다거나 환율이 천오백 원 돌파하면 서울 고가 시장에 직격탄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부동산보다 금융시장이 먼저 움직여 시장 방향을 결정합니다. 전세 수급 지수는 현재 백오십팔, 즉 공급보다 수요가 오십팔 우위인데요. 이는 전세 시장 불균형이 지속되고 있고 매매 전세의 동시 부담이 커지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신규 물량 부족과 규제 강화, 그리고 금리 불확성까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시장의 키워드는 첫 번째, 거래 빙하기, 두 번째, 오월 양도세 중과 종료, 세 번째, 보유세 급등, 네 번째, 금융시장 영향 결정력 강화, 다섯 번째, 고가주택 수요층의 파워 약화 가능성, 여섯 번째, 정책의 일관된 방향성과 부동산 자산 억제. 이천이십육 년은 정책, 세금, 금융, 자산이 동시에 방향을 잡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